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재미있는 신문기사를 봤는데요. 구충제 이버멕틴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크게 났었어요. 한국 신문에 난 기사고요. 여기 보면 재밌는 게 단 한 번의 복용으로, 단 한 번의 복용이란 말을 썼거든요. 바이러스성 핵산을 48시간 내로 제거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막 실제 복용한 것 같잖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신문은 한 번의 처치로 이런 말을 썼거든요. 트리트먼트를 잘못 이제 번역한 것 같아요. 트리트먼트를 일반적으로 뭐 치료 이렇게 번역하니까. 근데 이제 실험실에서 실험할 때도 트리트먼트라고 얘기하거든요. 실제 어떤 단어로 쓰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구충제가 막 되게 화제였어요. 그래서 제 학생도 이것만큼은 정말 뭐 효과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실제 그 바이러스 핵산을 변화시켰다고. 그래서 아, 이거 research methodology를 잘못 이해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 게 explainability, 그러니까 설명 가능한 메커니즘 이런 것이 있다라는 얘기고 그것이 실제 working하느냐는 완전 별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. 그렇게 잘 확실하게 효과 있는 것 같으면 주식부터 사라고. 이런 게 이 in vivo, in vitro, in silico 많이 쓰는 말인데 이 개념이 잘 없어서 그렇습니다. 이 vivo, vivo라는 건 survive, 뭐 revival, 뭐 이렇게 살아있다는 얘기고요. 라틴어입니다. In vivo. 살아있는 것 안에서 실험하는 것을 in vivo라고 그러고요. 옆에는 이제 유리병이 있잖아요, 왼쪽에. 그거를 in vitro. vitro는 glass, 유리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. 그 실험들이 보통 뭐 샬레나 비커나 pipette이나 다 유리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in vitro라고 부르는데 뭐 한국말로 생체 외에 이렇게 많이 번역하더라고요. 어쨌든 뭐 유리라는 뜻입니다. laboratory 환경. in vivo는 살아있는. In silico는 실리콘, 실리콘 칩, 컴퓨터 안에서 그 시뮬레이션 한 걸 말합니다. 그럼 최근에 이제 새로 생긴 말이고요. 뭐 이런 비슷한 용어로는 bench researcher 그리고 bedside researcher 이런 말도 있습니다. 이제 임상 연구가들을 bedside researcher라고 하고요. 그 침대 옆에서 연구하니까요. 실제 환자를 가지고. 그다음에 bench researcher는 우리가 그 공구대를 벤치라고 그러잖아요. 그 laboratory에 그 실험하는 곳을 벤치라고, 그 물건을 놓고 실험을 하는 장소죠. 그래서 bench researcher 또 bedside researcher도 뭐 비슷하게 쓰는 말입니다. 그 리서치 관점에서 말한 거고 이건 실험 관점에서 in vitro, in vivo, in silico. 아까 얘기한 이버멕틴의 실험은 다 인비트로 실험을 가지고 나온 기사입니다. 그러니까 생체 외에서 행해진 실험이기 때문에 실제 생체 내에서는 훨씬 더 많은 변수가 작용해요. 생체는 항상성이 일단 있고요.
그래서 이게 linear하게 cause랑 outcome을 따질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많은 변수 때문에 실험 결과가 재현되지 않죠. 보통 인비트로에서 한 실험 결과가. 그래서 뭐 암도 인비트로에서는 뭐 옛날에 정복한 질환입니다. 그게 생체 내와 생체 밖 실험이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든 이유는 이 댓글 때문에 그래요. 한 친구가 댓글을 달았는데 비누도 바이러스는 죽여. 그럼 비눗물 흡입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으니까 치료제로 쓸 수 있겠냐? 이게 저는 너무 위트 있고 재밌더라고요. 비누로 손 씻으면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잘 죽이거든요. 이게 생체 밖이죠. 인비트로의 결과를 가지고 인비보, 비눗물을 흡입해서 치료할 수 있겠느냐. 이 친구는 인비트로와 인비보의 차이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친구 같습니다. 뭐 실제 이럴 사람은 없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이런 일이 실제 일어났어요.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. 트럼프가 살균제도 치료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. 이렇게 실제 브리핑 때 얘기해가지고 30건인가 살균제를 미국 사람들이 먹는 사태가 보고됐대요. 정말 뭐 이런 일이 실제 벌어지는 거라고 깜짝 놀랐고요. 제가 연구 방법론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. 뭐 유명한 대학에서 연구했다 그래서 뭐 유명한 저널에 실렸다고 해서, 특히 언론 보도들은 되게 헤드라인을 혹하게 뽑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무턱대고 믿지 않고 그 context와 내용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가장 기본적인 연구의 개념을 잘 이해 못하고 있었던 거죠. 인비트로, 인비보, 인실리코 요즘 많이 쓰이는 말이니까요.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